입니다. 오늘 프레디 작가 칠 영상 한 번 더 올려보는데요. 오늘은 진짜 해보고 싶던 걸 해볼 겁니다. 진짜 해보고 싶게 해보고 싶던 게 뭐냐면 일 캐릭터들을 몽땅 뜨면 진짜 쉽다는 사람이 많던데 그럼 바로 몽땅 뜰 텐데 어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죠. 아 뭐야, 이게 아니고 영으로 다시 해서 해야 되겠네. 아 뭐야, 나 너 안에 토이플 이거 뭐야, 퍼플가 있으면 안 되는데. 네. 물론 프레디는 쉽다고 들었더니 엄청 많이 주시고, 뽑기는 삼, 치카도 삼, 본니도 삼, 프레디도 삼으로 할게요. <clears throat> 일단 바로 가도록 하죠. 일단 갑툭만 안 하도록 프레디들이 바로 기다려보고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. 어, 개 나옵니다. 돈, 돈 좀 얻자. 돈 좀 얻자. 여기 돈 없네? 돈 없다. 돈 있는 장소를 기억해뒀습니다. 돈 어딨지? 갑자기 갑툭하는 데는 어딨지? 가면 뜨고 있자. 왠지 모르니까 가면 뜨고 있어야 돼요. 한 열두 시라고 시간이 써있고요. 일 일이 지나면 뭔가 그럴듯한 느낌이 듭니다. 뭐야? 전기 뺏긴다고? 없지? 없죠? 아직 디디가 갑자기 방해할 수도 있는데 프레디가 이 가면을 보고 눈치채진 않을 것 같기도 한... 어, 움직였어? 어, 왔어? 문 열어줘야 돼, 근데? 아, 문 닫는 거 모르는데? 저, 거의 아까 해보고 처음 한 거라서 지금. 제발 갑툭만 하지 않도록. 안 움직여. 어쩔래? 어쩔래? 전기 뺏겨도 난 상관이 없다. 애들한테 갑툭만 안 당하면 되지. 왜 배터리 다는 거야? 배터리가 달긴 다네. 영 퍼센트 되면 갑툭 당하겠지? 아, 무서우니까. 해봅시다. 아, 나 진짜 이런 거 방지해야 돼.
뭐야. 전기 뺏기로 난 상관없다. 괜히 에바하지 마라. 끼진 않을 것 같은데? 뭐야, 그냥 너 불 꺼줘도 상관없다. 그래, 더 꺼지셈. 나는 그냥 이 게임 나갈까 말까 고민 중인데. 다시 할까? 응, 저, 야, 뭐야. 가면 벗었다? 뭐야, 게임 꺼졌다? 일단 어떻게 되는지 봐야겠어. 아, 뭐야, 게임 꺼졌잖아! 그럼 다시 플레이 해야 하네? 애들이 거의 안 나오니까 제가 진짜 도, 도대체 왜 안 나오는지 한번 해보고 했는데 너무 쉽네. 얘 좀 대충 애들이 거의 안 나옵니다. 거의. 그럼 구형 중에서 구형이라는 걔 근데 거의 얘네들이 안 나오잖아? 얘 뭐 해봐야겠다. 이게 이해도 또 못하잖아. 어? 그러면 진짜 아쉬우니깐 아쉬우니깐 하이라이트나 그런 거 보여드릴까? 아니면 어, 하이라이트 같은 건 못 보여드릴 것 같은데 아이템을 떠야겠다. 한 코인 뜨자. 모든 아이템 다 떠. 뜨고 이것도 이건 못 바꾸네. 아이템 뜨고 이거 진짜 해보고 싶던 애가 있거든요. 여기 중에서 한 개 빼야 돼. 여기 중에서 계속 빼야 되거나? 팬텀들만 빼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거 다 빼자. 그냥 모든 벌룬보이 다 나갈게요. 벌룬보이? 모든 벌룬보이 다 나갈 건데 이제 거의 벌룬보이였고요. 벌룬보이와 그다지 좀 비슷한 놈을 가볼게요. 이게 벌룬보이랑 좀 닮은 것 같기도 했고 일단 가볼게요. 벌룬보이들만 나오게 해가지고 뭔가 갑툭 같은 게 있을지도, 다른 애 있을지도 모르고요. 혹시 있다면 대박이네. 뭐야, 여기 왜 있어? 여기 있다니까 좀 가면 뜨고 있자. 벌부 벌루 야, 벌루 뭐해? 벌루 뭐해? 한약 팔고 있지 마라. 벌루 다 갑툭하는 거 안다. 벌루가 왜 여기 있지? 벌루 자는 거야? 벌루 안 자나? 벌루만 넣었더니 왜 이렇게 애들이 안 나와? 어, <laughs> 나 걔 보고 벌룬 보인 줄 알았다. 막 걔 전기 뺏기라고? 안 돼, 안 돼. 그건 안 되지.
쟤는 왜 있는 거야? 나이트메어 별로 뭐 계속 있잖아. 전기만 안 뺏기면 되는데 계속 키고. 어? 이게 나왔다. 필요한데. 아, 일단 죽이고. 죽이기엔 너무 귀여운데 근데? 아, 뭐야, 어떠? 아, 배터 치다가 <laughs> 움직였다. 어, 깜짝아. 뭐야, 벌비. 야, 벌브. 야, 벌브 뭐해? 뭐야? 다시 하라고? 다시 하라는 뜻이었다? 뭐야? 일단 다리가 따뜻해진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네. 거의 촬영 중지급이 걸릴 정도로 얘가 갑툭튀가 심하네요. 그럼 바로 가도록 하죠.